아, 네. 안녕하세요. 7월의 예정대로 공수처가 가동된다면 대한민국이 중국과 프로한처럼 일당 독재 국가가 될 것입니다. g o o i n s u n g i m o n g i l 김일성, 김정일의 주체 사상을 추종하는 주사파 출신 이인영 총선 전에 이미 예고한 적이 있는데요. 동일 노동, 동일 임금, 토지 공개념, 종교, 언론, 패권 재편 등에 대한 개헌을 추진한다고 주장했습니다. Uh, the 한마디로 총선 이후에 사회주의 개헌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동일노동 동일임금 개념은 개인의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상호 경쟁을 통해 발전해 나가는 자유민주주의를 존재할 수 없는 극단적인. Equal labor, equal income, equal land distribution encompasses a greater attack on liberal democracy, which entails individual expression, individual freedom, and freedom of markets. 인국처럼 토지를 국가가 소유하고 국민들은 그 이용권을 임대해서 사용하도록 한다는 조선 시대로 돌아가는 그런 정책입니다. 정부와 여당은 이 무시무시한 권력을 철저하게 이용해서 는 왕국을 할 것입니다. we see that they are This at the 종교와 언론 의패권 재편을 위한 개헌을 하자는 얘기는 대한민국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 언론 출판 결사의 자유를 없애겠다는 것입니다 the that they are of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중국 공산당처럼

현 정부에서 시민 사회 수석을 지낸 이용선은 국회의원에 당선되자마자 토지 공개념 개헌을 하자고 주장하고 있고 송영길은 대통령 중임제 개헌론까지 꺼내 들었습니다. 미국처럼 대통령을 연속 두번할수 있는 연임제가 아니라 대통령을 무제한으로 계속 할수 있는 중임제 개헌을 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So mean? policy, 지금 현 집권 세력은 중국 시진핑, 러시아의 푸틴, uh, uh, 북한의 김정은처럼 국제 체제를 구축한다는 uh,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셋 넷. 아, 둘, 셋, of 아, 둘, 또 더불어 민주당 원내대표는 기업 이익공유제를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익공유제는 특정 기업이 올린 수익을 아, 둘, 국가가 환수를 해서 다른 기업에게 나눠주고 자기들이 쓰고 싶은 데 쓰겠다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번 돈을 국가가 강제로 빼앗아 간다면 누가 대한민국에서 기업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So to to unlawful, unjust, 반대로 노력하지 않아도 국가가 알아서 수익을 나눠주고 나눠준다면 누가 경쟁력 있는 기업을 만들려고 하겠습니까? 유튜브에서 공산주의는 왜안 되는가라는 제목으로 검색을 하면은요. 어, 20분 동안 이 내용에 대해서 이영한 TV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으니 한번 들어보십시오. If you go t v show, you will see that he e x p l a i n 정세균 총리는 21대 국회가 구성되고 1년 이내에 빨리 개헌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177석 초고대 여당이 된 더불어민주당은 이 모든 내용이 포함된 개헌 논의에 본격적으로 불을 붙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And we see that in the next 만약 더불어민주당의 의도대로 개헌이 된다면 우리 한 기업들은 모두 대한민국을 탈출할 것이고 개인들의 이민 행렬 또한 줄을 잇게 될 것입니다. And if, as the party wishes, this is and 사회주의 개헌이 됐던 베네수엘라가 그랬던 것처럼 또 현재 홍콩이 중국에 의해서 그렇게 된 것처럼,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사실 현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장악한 세력들의 정체를 보면, 얼마나 무지하고도 교만하고 고집이 센지, 경제가 자연스럽게 성장할 거라는 터무니없는 소득주도성장을 수많은 경제학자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불도저처럼 밀어붙일 때부터 알아봤어야 합니다. A different, a different 지금 지권 세력은 김대중 노무현 정권 때보다 더 악랄하고 더 신속하고 더 잔인합니다. Right are, um, under, uh, 이 모든 재앙을 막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어나 야 합니다. So nation, 국, 국회가 개헌안을 의결하더라도 실제로 개헌이 이루어지려면 국민 투표라는 반문을 넘어야 합니다. 이미 언론 노조를 통해 튜브와 TV 조선 외의 모든 언론을 장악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여론 선동의 수단까지 확보한 집권 세력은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언론을 통해서 개헌의당위성에 대해 끊임없이 국민들을 속이고 선동할 것입니다. 과국병 사건, 세월호 사건, 최근의 민식이법까지 지금까지 계속해서 악랄한 속임과 선동에 넘어갔지만 이번에는 절대로 속고 선동당하면 안됩니다 이번에도 국민들이 언론에 속는다면 아예 나라가 망해버립니다. To media. 그렇게 무리를 해가면서 만들고 있는 공수처는 이 모든 걸 추진하기 위한 성공대입니다. The first move that they've made currently the ruling party is the control of the investigation of higher governing officials within our Congress. And so in July, when this is passed, all of the leaders that are for uh, that are against deconstitutionalization will be left ineffective. 저들은 사회주의 개혁과 함께 연방제 통일을 병행 추진해서 대한민국에서 사회주의 공산주의 혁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마지막 고루입니다. 제발 국민들이 깨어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더불어 사이오 총선 부정도 수많은 증거와 명백한 통계적 정황 앞에서도 선거 부정을 뒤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정말 어두울 것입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서 함께 해주십시오. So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